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사 고정욱입니다. 보험영업의 정석 컨설팅 킬링포인트. 이번 시간은 암치료 기술의 거대한 발전을 기반으로 해서 암 보장을 좀 더 튼튼하게 그리고 특약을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컨설팅 방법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암치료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국소적 치료, 전신적 치료, 그리고 면역 치료입니다. 보통 국소적 치료는요, 어, 암 조기에 대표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하지만 암이 전이됐거나 퍼졌을 경우 이런 국소적 치료가 불가능하거나 또는 효과가 떨어질 때 이제 약물 치료를 진행을 하고요. 면역 치료는 이 국소적 치료나 전신적 치료와는 좀 다르게 내 몸 안에 있는 면역 세포를 이용해서 암을 죽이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병용요법이라고 해서 이런 치료들이 어, 동시다발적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암 수술을 하기 전에 뭐 약물이나 방사선으로 암 크기를 줄이고 그 다음에 수술을 실행한다거나, 또는 표적 치료를 하면서도 또, 어, 방사선 치료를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어, 의학기술, 치료기술들이 발전이 되면서 병용 치료의 방법들이나 또는 횟수가 이제 굉장히 다양해지고 많아지면서 치료 효과가 굉장히, 어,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할 항암 치료는 바로 앞서 말씀드린 치료 중에서도 이제 항암 약물 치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약물 치료하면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구분을 하죠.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일 세대는 다 아시다시피 독성 화학 약물 치료입니다. 자, 말 그대로 이거는, 어, 지뢰에 비유, 비유할 수 있죠. 지뢰에 밟으면 엄청나게 큰 폭발을 통해서 살상을 하지만 아군, 적군 구분을 못합니다. 누가 밟아도 터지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어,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그것 중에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머리털이 빠지고 뭐 구토를 하고 또 면역력이 떨어지는 이러한 이제 부작용들이 발생하는 게 단점이죠. 자, 요거를 이제 극복한 게 바로 이 세대 표적 항암제입니다. 표적 항암제 같은 경우는요, 이제 암을 잘 찾아갈 수 있게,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적군과 아군을 구분하는 거죠. 그래서 잘 찾아가서, 어, 암을 죽이긴 하지만 그 살상 능력이 조금은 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예를 들자면 뭐 대장을 죽이고 어, 어떤 이제 주요 요충지를 공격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효과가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표적 치료의 단점은 바로 내성이 생긴다는 겁니다. 암세포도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계속 자기가 살기 위해서 방어를 하기 때문에 내성을, 어, 내성이 생기게 되면 즉 치료제의 효과가 떨어지고 먹히지 않는 거죠. 예, 그래서 이 표적 치료제도 계속 어, 어떤 분야에서 뭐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이렇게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면역 치료는요, 말 그대로 내 몸 안에 있는 면역 세포를 이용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 몸 안에는요, 늘 암세포가 자라나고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 어, 그 암세포를 면역세포들이 죽이고 있는데, 이 암세포들이 공격을 당하다 보니까 이제 돌연변이가 되면서 살아남을 방법들을 찾는 거죠. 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드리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암세포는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을 공격하고, 그리고 어디 어디에서 이렇게 어, 자기가 빨간색을 빛을 내니까 그 위치를 추적해 갈 수 있게 면역세포가 가서 찾아 죽이는데, 요거를 알고 어, 뭐 파란색 망토를 써서 어, 이제 빨간색을 가리는 거죠. 그래서 나는 정상세포처럼 어, 어, 이제 행동을 하게 하는 거고, 그리고 좌표를 엄한 데 찍어서 어, 다른 데를 짜, 찾아가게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암세포가 결국은 정상세포처럼 보이게 하다 보니까 면역세포가 공격을 못하면서 재작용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 안에 있는 면역세포를 빼서 바이러스와 결합을 해서 여기에 이제 특정 기능들을 부여하는 겁니다. 자, 빨간색을 초록색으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둔갑했다라면 그걸 제대로 볼 수 있는 뭐 투시경 같은 걸 달아주고, 그리고 그 발현을 찾아갈 수 있는 어, 어떻게 보면 가짜 지피에스를 어, 어떻게 보면 구분해서 찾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내비게이터 같은 걸 달아서 다시 우리 몸 안에 넣어서 치료를 해주는 겁니다. 자, 엄청난 효과가 나왔죠. 일반적으로 일 세대, 이 세대 같은 경우는요, 그 완전 관해, 뭐 완치의 이런 결과가 만들어지지는 못하지만, 이 면역치료 같은 거는 완치, 완전 관해까지 이제 내 몸 안에 뭐 현미경으로 다 들여다봐도 암세포가 없을 정도로 뭐 완전 관해 효과를 보이는 결과까지 만들어내지만, 요것도 단점이 뭐 고형암에 좀 제한돼 있다거나 또는 이제 대상자가 굉장히 협소하다라는 겁니다. 예, 요러한 이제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모든 치료제가 뭐 완벽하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다라는 거고, 그래서 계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얘기할 이제 사 세대 항암 약물 치료제는 바로 에이디씨입니다. 자, 정확히 따져보면요, 이 사 세대는 일, 이 세대의 단점을 포함해서 보완해서 나온 사 세대고요. 사실 삼 세대 면역은요, 일, 이 세대 지금 말하는 사 세대와는 그 치료 방식이나 이런 게 좀 효과가 다른 것이죠. 그래서 정확히 따져보면 일, 이 세대의 의 약점을 보완해서 사 세대가 나온 거고, 그럼 사 세대는 어떤 거냐? 에이디씨라고 해서 Antibody Drug Conjugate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항체랑 약물이랑 그리고 어, 요걸 연결해준 linker, 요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일 세대 독성 화, 화학항암제의 어, 장점인 폭발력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 세대 표적항암제의 레이더 기능을 탑재해서 어, 유도탄처럼 찾아가서 폭발시키는 그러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우리가 어, 표적 치료제가 잘 안 먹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 어떤 거냐면 당연히 이 표적자가 드러나지 않거나 또는 그 표적자가 있다라고 해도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 발현하는 어떤 양이 있죠. 뭐 예를 들어 빛으로 따지자면 빛이 어느 정도 밝아야 이 표적 항암제가 쫓아가는데 찾아가는데 이게 약하, 약합니다. 그럼 못 쫓아가고 못 찾아가거든요. 이럴 때 이제 제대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데 이 에이디씨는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레이더를 어, 장착해서 암세포를 쫓아가서 거기서 엄청난 폭발을 시키고 암세포를 죽이고 거기서 이제 방출되면서 또 주변에 앞서 말씀드린 표적자나 이런 것들을 발현하지 않는 적게 발현하는 세포까지 죽이는 이런 전문 용어로 방관자 효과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엄청난 이제 주목을 받고 있고 실제 이제 치료 효과가 뛰어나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여기에 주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조금 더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antibody, 요건 항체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표적자죠. 이 암세포들이 갖고 있는 특정 단백질, 뭐 유전자를 쫓아갈 수 있는 그런 표적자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폭탄이 바로 약물입니다. 이 폭탄은요, 일반적인 뭐 약물도 있지만 요즘은 어, 이제 방사성 물질까지 여기에 이제 탑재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암, 암세포를 이제 사멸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방사선을 치료하는 거를 방사선 약물로 치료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둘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이 linker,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linker, 요 접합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요 접합 기술이 부족해서 여태까지 이 에이디씨가 어떻게 보면 어떤 이, 이 효과, 이런 공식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빨리 어, 의학계에서 발견을 했지만 어, 실행시키는 데 굉장히 오래 걸렸고 그 이유가 요 linker 기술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폭탄을 제대로 탑재할 수 있는 요런 기술들, 그리고 폭탄이 암세포에 갔을 때 뭐 제대로 잘 떨어져야 되는 투하 기술 같은 거라든가 요런 것들이 부족했는데 이런 기술들이 좋아지면서 지금 이 세 개가 복합돼 있기 때문에 엄청난 효과를 발휘할 수 있고, 또 이게 각각의 기술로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이 이 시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존 항암제는 이, 어떻게 보면 이제 설명 이해를 돕기 위해서 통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얘는 항체 잘 만드는 회사, 뭐 약물 잘 만드는 회사, 또 linker 잘 만드는 회사, 이 회사들을 잘 조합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고, 특히 그 유방암의 대표적인 표적 항암제가 바로 허셉틴이라는 거였습니다. 진짜 유방암 치료의 최고였죠. 그런데 얘도 어, 제대로 치료 못하는 유방암이 있었습니다. 이 유방암을 어, 발현하는 표적자가 세 가지가 있는데, 뭐 허투라든가 뭐 그 알투라든가 또는 알피라는 요 세 가지 이제 표적자가 있는데, 이 표적자를 아무것도 안 갖고 있는 유방암이 있거든요. 이거를 삼중 음성 유방암이라고 하는데, 얘는 표적 치료가 안 먹습니다. 또 다른 치료도 거의 먹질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치료하기 힘든 암인데, 이 암을 에이디씨 치료제가 제대로 이제 치료해서 이게 난리가 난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에이디씨 치료제에 주목하기 시작한 그런 이제 시작점이 됐던 겁니다. 좀 전환점이 된 거죠. 그래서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이 small molecule라고 해서 이 저분자 약물들을 잘 만든 회사들이 있는데, 이 회사들은 사실 뭐, 뭐 당뇨병약, 뭐 항암제 조그만 거 이런 거 만드는 회사지만 이렇게 거대한 양을 만들긴 힘들었고, 또 뭐 이러한 약들은 만들어도 큰 돈이 안 됐었는데, 요 어, 어떻게 앞서 말씀드린 이런 약물 linker 이런 기술들을 잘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세계 제약사들과 손을 잘 잡아서 이제 이 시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린 그 삼중 음성 유방암을 진짜 치료 잘하는 그 엔허투라는 요 에이디씨 약물, 요게 이제 상품명인데 이게 한국에는 안 팝니다. 외국 제약사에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정리해 보면 결국 돈이 안 돼서 한국 시장에서는 안 판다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이 약을 어 뭐 치료받고 싶어도 못 치료받는 거죠. 뭐 이런 이제 시장성들 같은 것까지 어 생각해 보면 결국 국내 기업들의 기술들이 이런 거에 잘 접목이 된다라면 요런 이제 효과도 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일 중요한 건 세 가지로 구성이 돼서 각각의 기술을 잘 조합해서 정말 무궁무진한 약들이 마-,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이해를 돕자면은 뭐 축구를 할 때도 뭐 이제 열 명의 공격수, 공격수가 어떻게 배치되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뭐 삼, 삼, 사로 배치할 수도 있고 뭐 이, 삼, 오로 배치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계속 조합하면서 지금, 어, 엄청나게 여기에 이제 집중해서 어, 기가 막힌 약들이 나오고, 나올 거라 예상을 합니다. 지금 뭐 임상 뭐 이상, 삼상 진행되고 있는 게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요즘은 또 임상을 에이아이로 진행하다 보니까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사실 임상 실험 같은 게 아시다시피 이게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돈도 많이 들고, 그런데 이런 에이아이 기술까지 접목이 돼서 정말 이 시장이 밝고 뭐 오 년, 십 년 후, 어, 후에는 이 에이디씨가 이 항암 시장을 꽉 잡을 거다, 뭐 이런 얘기까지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고객님들 컨설팅을 할 때 첫째, 이제 저는 암진단금을 높이라고 많이 말씀드린 게 정말 내가 어떤 치료를 받을지 모르거든요. 어, 뭐 예전에 암보험하면 사실 진단금, 수술분, 입원금이 다였지 않습니까? 뭐 항암 약물 방사선 있었지만 뭐 기껏해야 뭐 이백 막 이렇게 소액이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 upselling을 할 때 뭐 아시다시피 중성자, 양성자, 뭐 중입자, 어, 거기에다가 이제, 어, 뭐 우리가 통원 치료, 기술이 좋아지다 보니까 통원치료 담보도 넣고 거기에 표적, 그 다음에 뭐 카티, 면역 이런 거 계속 이렇게 넣어드렸는데, 근데 점점 기술들이 좋아지다 보니까 정말 어떤 치료를 받을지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가장 확률을 높이자면 어쩔 수 없이 진단금입니다. 예, 그런데 물론 진단금은 그만큼 가격이 비싸지만 미래에 훨씬 더 비싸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확률이 높은 이런 진단금을 넣어주는 게 좋고, 당연히 이제 어, 고객분들의 기존 암보험을 분석을 하고 또 생활 습관이라든가 뭐 가족력 이런 것들 기반으로 또 남성 여성에 따라서 어 이제 그 특약들 잘 구성을 하고, 특히 최신 기술들은 뭐 다 아시다시피 이제는 입원 안 하잖아요. 뭐 그 진짜 잘 나간다라는 중입, 중입자 치료, 뭐 전립선부터 해서 지금 폐까지 이제 치료가 가능한데 뭐 외래 치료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한 암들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통원의료비 같은 담보도 많이 넣어줘야 되고, 거기에 이제 가장 또 핵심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건강보험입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고령화는 세계 최고로 빨리 늙어가고 있고, 결국 노인분들이 증가되는 게 지금 건강보험 재정을 뒤흔들고 있거든요. 뭐 어쩔 수 없는 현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재정이 뭐 내년부터 적자로 돌아서고 어 굉장히 위험해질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 뭐 재정이 흔들리면 뭐 당연히 조건이 빡빡해지고 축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개인보험의 중요성이 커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치료제들을 보게 되면 가격이 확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언제 떨어지냐면 뭐 특허가 만료됐을 때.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제네릭이라고 해서 이, 이 약은 바이오가 있고 제네릭인데, 바이오는 정말 신약입니다. 진짜 말 그대로 처음 개발했을 때. 제네릭은 이 특허가 끝나면 요거를 복제하는 복제약을 말하는데, 복제약은 굉장히 쌉니다. 그런데 신기술이 나올 때마다 어, 복제약이 돼서 가격이 싸질 때쯤이면 또 새로운 이제 항암제들이 예를 들어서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다 보면 결국은 큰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뭐 누구나 좋은 치료를 받고 싶어 하죠. 그래서 뭐 예전에는 어, 부자들이건 뭐 가난한 사람이건 부자건 암 앞에선 평등하다 그랬는데, 이게 정말 완전 옛말이 된 거죠. 지금은 정말 어, 암, 암 앞에서 평등하지 못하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는 게 정말 실제 제 고객분들도 똑같은 암에 걸렸지만 치료하는 그런 상황을 보게 되면 뭐 천지 차이인 거를 제가 어, 눈앞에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 어, 이 암을 준비하는 어떤 경제적 이런 이제 그 준비가 저는 보험으로서 어, 준비되는 것이 굉장히 효율이 높고 그리고 정말 필요하다, 미래에는. 그리고 점점 오래 살다 보니까 노출될 확률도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암에 걸리고 또 다른 암에 걸리고 하는 이런 확률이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암보험을 좀 튼튼히 준비했으면 좋겠다. 그만큼 제대로 준비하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오늘 강의를 좀 정리를 하자면 일단 기술들이 너무나 빨리 발전하고 다양하게 발전하다 보니까 어떤 치료를 내가 어떻게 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뭐 진단금 위주의 좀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물론 보험료를 감안해서 이런 것들을 좀 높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다양한 어 치료 기술들을 어 우리가 고객님한테 어 그 기존 보험의 그 분석을 통해서 어 잘 갖춰줘야 된다. 그래서 효율적으로 잘 구성해 드리, 드림으로써 결국 뭐 암으로부터 경제적 부담이 발생되지 않게 이렇게 해드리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